야, 근데 거기 이 새끼들은 뭐냐?
형, 나 미드 갈래.
뭐야?
내가 도와줄게.
이거 뭐야?
내가 도와줄게.
꺼져, 꺼지세요.
가고 있어.
좋은 말로 꺼지세요, 진짜.
세트 원딜만 믿어. 가고 있어. 세트 원딜만 믿으라고.
나 너 안 믿어. 꺼져. 좋은 말로 꺼져.
간다.
아, 병신.
간다. 간다, 세트.
아, 꺼져, 제발. 지랄이야, 진짜.
출연 망했어.
아!
<laughs> 이거? 이것만 파네?
오케이, 전멸 빼, 이득.
꺼져, 제발. 아, 진짜 제발 꺼져. 방해하지 말고, 제발. 방해하지 말고 꺼지라고, 제발.
아니, 저기 원딜 싸움 하는데 내가 왜 끼워 하는데. 아, 지금 그래서 CS 하나도 안 먹고 있잖아.
아, 반갈라 죽여버리기 전에 빨리 꺼지라고, 너 그냥.
아니, 제 bottom에서 원딜 1대1 하고 있는데 내가 굳이 가야 하냐고, 이걸.
아, 가서 도와줘. 아, 씨발.
아, 혼자서 알아서 싸우겠지. 아, 재생!
열불나겠다 내가.
아, 재생!
너무 쓸쓸해요.
아니, 이거 W 선으로 쓰지 마, 병신아. 도와줄 거면. 제발 도와줄 거면 W 선으로 쓰지 마, 제발. 쳐 맞은 다음에 써, 제발.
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오케이, 인정받았다.
병신이, 씨발. 씨 스킬, 지 스킬도 씨발 모르면서 씨발 도와준대.
이제 우리 한 배를 탄 몸이야. 우리 이제 협동을 해야 한다고.
라이드를 한다 아주.
세트야, 세트야, 제발. 세트야, 제발. 그 손일이 좀 해줄래?
bottom 올 거야 말 거야?
오케이, 간다! 아, 돌진!
간다?
뭐, 온다는데, 형? 형 온다는데?
아, 안 오는 게 좋을 거야.
온다는데? 이 친구 온다는데?
나도 몰라. bottom 안 터졌어. 아니 내가 굉장히 자주 빨아. 근데 빼고 있어.
잡았어!
아무 빼는 게 아무것이야.
아, 죽여버, 씨발. 나이스, 잡았다. W 있냐, 혹시? W 있어?
있으면 좋겠는데, 잡았다!
나이스, 잡았다. 야, 이거 먹어, 먹어, 먹어.
믿고 있었지?
아, 처음으로 1인분 하는 걸 모았다, 나는 쟤를.
야.
어? 잡는다, 저거.
잡나 이거?
아! 아, 어찌!
아직 안 망.
어, 조심해요.
라인 파면서.
아파요.
아, 야, 그걸! 아니! 야!
형, 우린 죽더라도 같이 죽는다.
야, 이 개!
알지?
너이 개씨 새끼야!
에, 제가 펀치!
일단 뭐.
여기 올라오면 뭐가 졸라 많을 것 같지 않냐?
새끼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싸우지 마, 싸우지 마.
3이나 3이나.
야, 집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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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집가, 그냥 집가.
<laughs> 여기서 한 번에 아무 바뀌면.
집가, 집가. <laughs>
<laughs> 여기다,
3이나 가. 야야야 싸워. 한 대 치면 싸우는 거야. 한 대 치면 야 싸우자. 야 뭐 있어?
어? 나, 응, 나 당신.
온 싸워, 망했구만. 망했구만, 뭘 싸워.
아니, 왜 집을 가지, 왜?
나 싫어, 나만 아니면 돼.
야, 살아.
나였네, 근데 그게 내가 희생한다!
살아.
아, 이겼다.
이겼다!
아, 이거 이기네.